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외국인 선수들의 재계약 소식 그리고 움직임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가지 재밌는 정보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기는 한데 혹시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현재 메이저리그는 락아웃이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에프에이 선수들, 김광현 선수 같은 에프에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메이저리그 구단들과 협상 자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올 시즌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었던 외국인 선수들에게는 이번 락아웃이 해당이 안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일리 선수가 될 수도 있겠고 알테어 선수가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앤드루 수아레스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리그 구단들하고 아무런 제재 없이 락아웃과 상관없이 협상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어제 구단의 공식 발표 들으셨죠? LG 트윈스 그리고 케이시 켈리 선수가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재계약에 합의를 봤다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조건은 백이십만 불 보장액이고요. 그리고 옵션 삼십만 불, 총액 백오십만 불이라고 하는데 뭐 LG 입장에서는 무조건 잡아야 하는 선수와 재계약을 맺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이상하게 케이시 켈리 선수와의 이 재계약에서만큼은 조금 협상 과정이 위험하지 않았나, 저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물론 협상 테이블에서는 냉정해야 되고 보낼 선수는 보내고, 하지만 잡아야 되는 선수는 굳이 외국인 선수가 아니더라도 에프에이 선수라도 잡아야 되는 선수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작년과 올해 케이시 켈리 선수의 재계약만큼은 뭐 결과는 좋았습니다만은 조금 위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저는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케이시 켈리 선수가 지난 삼 년 동안 뭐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안정적인 에이스다운 아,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지난 삼 년 동안 더블유에이알이 십삼 점 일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니퍼트 선수가 첫 세 시즌 동안 십삼 점 이를 기록을 했고요. 메릴 켈리 선수 같은 경우는 십오 점 사이를 기록을 했거든요. 메릴 켈리 선수의 더블유에이알이 상당히 높기는 합니다만은 케이시 켈리 선수의 기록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의 페이스만 케이시 켈리 선수가 유지해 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충분히 제이의 니퍼트, 제이의 메릴 켈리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가지 또 재밌는 게 메릴 켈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 년차 시즌 계약 조건이 보장액이 백사십만 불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케이시 켈리 선수의 보장액이 백이십만 불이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은 LG 트윈스가 돈을 조금 아끼면서 잡아야 되는 선수를 잡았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일단 LG 트윈스는 에이스와 재계약을 잘 마쳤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중앙일보에 단독 보도가 나왔죠. 올 시즌 오릭스에서 뛰었던 글렌 스파크만 선수와 계약을 앞두고 있다. 아직까지 구단의 공식 발표가 나온 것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이쯤이면은 뭐 거의 뭐 확정적이다. 아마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 중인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글렌 스파크먼 선수가 어떤 투수인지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일본에서의 기록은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스파크먼 선수는 메이저리그에서도 어느 정도 선발 경험이 있는 그러한 투수거든요. 이천십구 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에서 뛰면서 총 스물세 경기 선발 등판 경기가 있었거든요. 아마 이 점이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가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당시 스파크먼 선수의 볼 배합을 보면은요, 포심 패스트볼 육십 퍼센트, 커브 십육 점 육 퍼센트, 체인지업 십삼 퍼센트, 그리고 슬라이더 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빠른 공의 평균 구속이 구십삼 점 사 마일, 불펜으로 나왔을 때는 구십 마일 중후반대도 가능하기는 합니다만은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오를 경우에는 구십삼에서 구십사 정도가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선발 투수로 뛸 때 슬라이더를 많이 구사하지 않았는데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만은 이천십팔 년 시즌에는 슬라이더 비율이 상당히 높았고 상당히 좋은 슬라이더를 갖고 있는 그러한 투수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아마도 내년 시즌 롯데 자이언츠에서 뛰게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슬라이더 비율도 조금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 일단 미국에서 선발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가지의 구종, 포심, 커브, 체인지업, 슬라이더, 좌타자, 우타자를 상대로 던질 구종이 확실하다라는 점이 스파크먼 선수의 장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빠른 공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균 구속은 한 구십삼 정도 되는데 구위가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이천십구 년 시즌 스파크먼 선수의 빠른 공의 스핀수를 확인을 해봤는데 이천이백오십이 알피엠이 나왔습니다. 이것 또한 아주 그렇게 높은 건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충분히 통할 만한 빠른 공의 구위를 갖고 있다. 그리고 안정적인 투구폼, 투구 메커니즘을 갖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구력도 안정적이고요. 물론 올 시즌 일본에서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뛰면서 선발 투수로서의 기록이 좋은 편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어느 정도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통할 만한 구위를 갖고 있고 경험을 갖고 있는 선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외국인 선수들은 뚜껑을 열어봐야지 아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아직까지 롯데 자이언츠 구단의 오피셜 발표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번 주 안으로 큰 이변이 없는 한 스파크먼 선수의 영입 공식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케이시 켈리 선수 재계약했고요. 롯데 자이언츠는 스파크먼 선수와 계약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 또 다른 새로운 영상으로 조금 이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hit that. Mi corazón. Dump and the jump. Up top when I speak, all cap with the speech till they caught up in the rapture. I'm so out of line with the phrase game. Let's take a break, been a long day. Hit your line, what you fall through with the lights.